대기 모드 종료. 미안해. 반응에 약간 시간이 필요해서 일부러 무시한 건 아니야. 마음을 비운다면 어디에 있든 똑같아. 하지만 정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이곳의 환경은 확실히 좋네. 깨끗한 공기, 따뜻한 침대, 넓은 공간. 우리가 예전에 이런 환경에서 자랐다면 리니도 이런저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됐을 거야. 주관적인 부분이 조금 섞여버렸네. 신경 쓰지 마. 여긴 좋은 곳이야. 멍 때리기 정말 좋아. 충전 속도도 평소보다 5% 빠르고. 리넷의 기준으로는 이미 가장 좋은 평가야. 응. 별일이네. 내가 먼저 말을 꺼내길 바라는 사람은 드물거든. 왜냐면 대부분 이런 식으로 침묵에 빠져들기 때문이야. 그건 아니야. 여자아이들이랑은 종종 이야기해. 새로운 소설의 줄거리라든지 누가 누구를 짝사랑한다든지. 그냥 적당한 타이밍에 그랬구나, 그럴 수가, 그래서 어떻게 됐어? 등의 문구로 대답하면 순조롭게 대화할 수 있으니까. 에너지 절약에 정말 좋아서 추천하는 방식이야. 말 한마디를 하려면 먼저 듣고 분석하고 생각을 정리한 뒤에 입 밖으로 내뱉어. 그래서 한마디씩 오가는 대화를 진행하려면 알게 된 정보들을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데, 에너지 소모가 심하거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원래 대화 상대가 많이 듣고 말은 적게 하는 걸 좋아해. 털어놓고 싶은 일이 있으면 나한테 와. 마음을 진정시키는 쪽으로는 꽤 풍부한 편이라. 그리고 내가 여기저기에 발설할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고.
그걸 제외하면 당장 떠오르는 건 없어. 차 한잔 할래? 내가 만들어 올게. 괜찮아. 차를 만드는 건 기분 좋은 일이거든. 리니와 대화하러 손님이 찾아올 때마다 내가 차를 만들어. 찻잎을 고르고 물 온도를 조절하고 수증기가 퍼지는 걸 관찰하고. 난 이 과정이 좋아. 완벽한 한 잔을 위해 집중력을 쏟는 거지. 그리고 차를 만들 땐 말 거는 사람이 없으니까. 차를 만들고 나면 찻잔을 들고 구석에 앉아 차를 마시면서 말 걸기 어려운 분위기를 풍길 수도 있어. 농담이야. 좀 의외인가? 나도 농담 정도는 할 줄 알아. 평소에는 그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뿐이지. 차를 만드는 건 내 몇 안 되는 취미 중 하나야. 차를 맛보는 것도 좋아해. 난 아주 미세한 맛의 차이도 구분할 수 있어. 넌 견문이 넓으니까 여러 지방의 차를 마셔봤겠지? 시간 될 때 내가 만든 차를 맛봐줄래? 평가를 들어보고 싶어. 잘 자. 대기 모드 가동. 좋은 아침이야. 아침이 참 좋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고 쉴 시간도 충분해. 너도 같이 할래? 리니 오빠가 또 이상한 말을 하는 모양이네. 안심할 수 없다니까.